전라남도 강진에 위치하고 있는 다산명가 주식회사는 다산 정약용 선생의 의학 처방을 토대로 해서 발효와 치료 음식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의학자 다산 정약용의 의학 처방을 음식으로 풀어내는 그런 치유 음식을 만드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개발한 제품은요, 청정남도의 모든 국산 재료들을 가지고 만든 묵은지하고 이 양념 하나면 어떤 채소든 김치와 겉절이와 이런 것들을 다 만들 수 있는 김치 양념, 이 두 종류를 개발해서 이번에 패키징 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우선 저희 자사몰을 통해서 다산명가 네이버에 치시면 저희 몰 들어오실 수 있는데 그걸 통해서 구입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카카오톡 또 기타 다른 온라인 몰 등에서도 몇 군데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게 이 제품을 가지고 미주와 유럽 등 약 오 개국에 수출 중에 있습니다. 국민 건강을 생각하는 애민정신 가득한 그런 다산명가 주식회사가 더욱 발전해 갈 수 있도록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